고난과 버림받는 길을 택한 예수. 아브람의 나이 99이 되었을 때에 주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나는 전능한 하느님이다. 나에게 순종하며 흠없이 살아라. 창세기 17장 1절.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에게 비추어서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마태복음 5장 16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만약 너희가 너희 내면에 있는 것을 끊임없이 산출해낸다면 너희가 가지고 있는 그것이 너희를 구원하리라. 만약 너희가 그것을 너희 내면에 가지고 있지 못하다면 너희가 너희 내면에 가지고 있지 못한 그 상태가 너희를 죽이리라. 도마복음 70장 1절에서 2절. 고난과 버림을 받는 것은 예수의 십자가를 요약하는 표현이다. 십자가의 죽음은 버림을 받은 자로서, 쫓겨난 자로서 고난을 받고 죽는다는 것을 뜻한다. 예수는 하나님의 필연성 때문에 고난을 받고 죽어야 했다. 디트리히 본회퍼. 무더운 여름, 민족의 통일을 기원하며 고난을 기꺼이 감수하며 걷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고 노래하면서 정작 통일의 길을 외면하고 무관심하며 통일을 말하는 이들을 이념화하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공정과 화해의 빛을 서로 나누며 비추는 것이 진정한 통일의 길일 것입니다. 이 빛을 나누지 못한다면 우리는 또다시 서로 파멸할 것입니다. 고난과 외면의 길일지라도 예수가 우리에게 비추는 평화의 길을 걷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